크리언입니다. 자, 특별 의뢰 퀘스트가 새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 처치하면 되는데 바로 한번 진행해보죠. 하루에 세 번 할 수 있는 프리 퀘스트예요. 자, 삼 회인데,
진행 중이에요.
자, 요건 아니에요. 자, 잘못 눌렀네요.
스토리 이벤트가 진행 멤버의 한계 돌파에 레벨을 올리는
<laughs> 죄송해요. 잘못 눌렀어요. 자, 특별 의뢰 퀘스트인데 이거 깨면 되는데 좀 절대급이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전투력이 현재 삼만이에요. 요걸 한번 해볼게요. <coughs> 죄송합니다. 한번 깨볼게요. 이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요건 오토로 돼요.
돕고 싶어.
요거는 만 사천오백이잖아요.
내가 왔.
그래서 쉽게 할 수 있어요. 뭐 육성 어느 정도 하시면은 충분히 클리어 가능해요.
이겨서 다행이야. 메이데이는 안 하는데요.
그래서 요거는 오토로 하시면은 딱 좋은 것 같아요.
세계라는 게 정말 있군요.
자, 한번 해볼까요? 또 베텔기우스 약점은 수속성, 광속성이죠.
저는 메이데이는 안 하는데요. 이 일격으로 끝내겠어.
일단 데미지는 잘 들어가는 편이에요.
공부대 파괴!
깔끔하게.
렘이 나설 차례네요.
자, 렘이에요.
정말 근면하군요.
자, 근면하군요.
이 자료를 참고할 거야. 나쁜 아이한테는 벌을 줘야겠지?
네, 미드나이트 엑스. 자, 이거 한번 치고, 이렇게 치고, 치고, 치고.
지지 않겠어요. 무릎 꿇어라! 기뻐하렴.
이게 보면은 필살기 게이지 여기 되게 자주 차죠.
준비는 완벽해요.
됐어, 깼어요. 여기는 쉬워요. 여기는 쉽고,
렘은 정말 기뻐요.
절대급이 문제예요. 절대급에서 많이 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지금 초, 초급인가요? 요거는 할만한데 초월급이네. 아유, 죄송해요. 초월급이. 초월급 할만한데 절대급은 제가 알기로는 수동으로 해야 돼요. 데미지가 너무 세기 때문에. 그래서 안 깨지면은 아마 밑에 초월급을 하는 게 나을 거예요. 이 시간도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좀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성공하잖아요. 성공하면은 되게 세거든요. 보면 얘가 못 뚫잖아요.
이겨서 다행이야.
데미지로 뚫어야 되는데, 그래서 안 되면은 수동으로 아마 이렇게 해서 안 되면 이게 캐릭터 성공치가 먼저기 때문에 이들이 먼저 성공을 하면은 깨기가 좀 어려워지죠.
나 혼자서도 충분한데. 심연으로부터 언제든 싸울 수 있어. 이겨서 다행이야.
자, 이제 세개 스킬 바로 쓸게요.
나도.
자, 연속으로 할게요. 한번, 그 다음에 한번, 자, 두 번째 스킬, 두 번째 스킬, 미드나이트 엣지 들어가고 한 번 더 쓰고, 에밀리아 스킬 쓰고, 스킬 한 번 쓰고, 게이지 한 번 쓰고, 스킬 한 번 쓰고, 스킬 쓰고, 스킬 확인하고, 힐, 힐 한 번 쓰고, 다시 일반 공격, 철퇴 한 번 더 쓰고, 스킬 한 번 더 쓰고, 여기 쓰고 일반 공격 쓰고 이거 특수속성 스킬 기술 쓰고, 아니 죽었어요.
렘이 나설 차례네요. 내 미모에 일격으로 끝내겠어. 지지 않겠어요. 어? 엉망진창으로 만들어줄 지켜드릴게요. 내게 맡겨. 준비는 완벽해요. 내 미모에 망나니 지나친걸?
괜찮아.
간다.
자, 그리고 미드나잇 엣지 한 번 더 쓰고,
나쁜 아이한테는 벌을 줘야겠지?
이 클리어하기가 좀 힘들어요. 이거 한번 하고 또 쓰고 졌어요.
지지 않겠어요.
또.
정말 죄송해요. 전 여기까지예요.
자, 이건 깬 것 같아요. 데미지가 꽤 세요.
짜증나는 칼이네.
꽤 세. 자, 절대급은 웬만하면은 예, 안 하시는 게 좋긴 한데 이 보상은 괜찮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운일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해볼게요. 보통 두 번은 깨거든요. 두 번은 깨기 때문에 다시 해볼게요. 자, 일단 해볼게요.
비싸게 받을 거란다.
자, all 한번 쓰고, 이것도 all 한번 쓰고, all 한번 쓰고, all로 한 번씩 다 써야 돼요.
뭐야? 벌 좀 줘야겠네. 내가 나서면 이 정도야 쉽지.
그래야 깨지기 때문에. 보통 여기는 다 하죠.
내 미모에
힐 한번 넣어주고, 데미지 들어가도 이제 안 아프죠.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뭐든 할게. 이 자료를 장난이 지나친걸?
그렇기 때문에 미드나이트 엣지 한번 쓰고, 혹시나 얘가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나쁜 아이한테는 벌을 줘야겠지? 언제든 싸울 수 있어. 이 세계라는 게 정말 있군요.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게 안 돼서 지죠.
안 하는데요.
Explosion 한번 걸고,
내 공격을 다
네, 이거 한번 타고,
렘이 나설 차례네요. 이 일격으로 끝내겠어.
자, 에밀리아 스킬 쓴 다음에 근면하군요.
여기까지.
당했죠.
여신이 내게
근면한데,
맞아요.
자, 이렇게 하고 all 기술 쓰고 한번 하고, 이게 스킬이 잘 들어가야 깨지는 것 같더라고요.
지지 않겠어요. 준비는 완벽해요. 지키고 싶어요.
이렇게 미스 떴고, 다시 갑불로 넣고 힐 한 번 더 넣고 때리고 다시 치고 다시 일반 공격하고, 에밀리아 스킬 쓰고 다시 이거 쓰고 다시 쓴 다음에 한 번 더 칠 수도 있겠죠.
언제든 싸울 수 있어. 정말 죄송해요. 이 일격으로 끝내겠어.
이렇게 체력 미리 채우고 올로 다시 한 번 더 하고 다시 치고 때리고, 이게 안 죽을 수도 있어요.
언제든 싸울 수 있어. 이 일격으로 끝내겠어.
그래서 다시 도전해 볼게요. 바로 깨지지 않아요.
미안해.
이게 성공을 먼저 안 당해야지 깰 수가 있어요. 재도전을 해볼게요. 아유, 죄송합니다. 잘못 눌렀네요. 성공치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려워요.
대기 멤버와 이별하면 교환소에서 사용 가능한 모험가 메달을 받을 수 있어.
다시 해볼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쉽진 않고요.
스토리 이벤트가 진행 중이에요.
어려운데 한 번쯤 도전해 볼 만한 것 같아요.
멤버의 한계 돌파, 멤버의 권장 속성.
요거는 좀 어려워요. 이들은 이제 좀 어느 정도 육성하시면은 괜찮은데 좀 어려워요. <coughs> 죄송합니다.
코노스바
어, 이거 볼게요.
싶어.
자, 일단 요거 하고, 뭐 힐 일단 하고, 일단 요거 하고, 일단 요거 수속성 한번 쓰고, 여기 미리 좀 쓰면 괜찮은 것 같아.
거야. 여긴 세계라는 게 정말
이 쫄들을 먼저 처치하면은 조금 쉽고요. 처치 못하면 좀 어렵겠죠. 다 성공치가 운이기 때문에 얘들이 먼저 치면은 제가 깨기가 힘들죠.
이겨서 다행이야.
근데 성공을 한 다음에는 깰 확률이 그만큼 높아지죠. 미드나잇 엣지. 자, 뇌가 떨린다. 한번 다 하고, Explosion 넣고, 자, 이거 넣고, 자, 레미 나설 차례라고 하네요.
림이 나설 차례네요.
레미 나설 차례인데, 자, 엘휴마 걸고, 일단 힐 걸고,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뭐든 할게.
자, 여기 좀 데미지가 꽤 세기 때문에 삼별 만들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엉망진창으로 만들어줄 거야. 준비는 완벽해요. 아직도 싸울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때리고, 자, 램 기술 걸고, 힐 걸고, 힐 걸고, 에밀리아 스킬 걸고, 다시 때리고, 다시 치고, 다시 치고, 일반 공격 다시 치고, 데미지, 도트 데미지를 넣으면 돼요.
정말 죄송해요. 전 여...
네, 이렇게 하면 좋은 거예요. <laughs> 네, 어렵네요.
힘이 부족해서 미안해.
다시 해볼게요. 어려운데
이런 곳에서 죽으면 곤란하거든.
다시 해볼게요.
마왕을 쓰러뜨리겠다고 했잖아.
저, 요거 잘 나온 것 같아요. 보니까 이거 안 해, 안 해봤으면 몰랐는데, 이 하면은 연습돼요. 연습하셔서 충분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성공치 들어오죠.
이런 곳에서
그래서 조금 어려워요. 이렇게 되면은 한 남죠. 한 마리 남죠.
이겨서 다행이야.
약간 애매해져요. 에밀리아가 지금 남았잖아요. 그럼 얘가 힐을 받아야 되잖아요.
내게 맡겨.
그래서 이거 하면은 한 마리씩 잡잖아요. 이렇게 all로 들어가면 광역인데 광역 스킬이 없으면은 조금 어려워지죠.
청구할 거야. 내가 왔. 장난이 지나친걸? 이겨서 다행이야.
그리고 이제 이제 스킬 다발로 걸어야죠. 에밀리아 먼저, 그 다음에 미드나잇 Explosion. 오케이, 데미지 들어갔어. 들어갔고, 자, 레미 나설 차례고요.
림이 나설 차례네요.
나가고, 자, 근면한 거 걸고, 근면한 거 힐 걸고, 근면하군요 걸고, 다시 저도 공격하고, 공격하고, 다시 공격하고, 힐 주기 파악해야 돼요.
준비는 완벽해요.
힐을 한번 걸고, 자, 나태한데 다시 램 걸고, 다시 오 걸고, 걸고, 에밀리아 스킬 한번 걸고, 미드나잇 엣지 걸고, 되는 게 운인 것 같아요.
언제든 싸울 수 있어. 벌 좀 줘야겠네. 장난이 지나치니. 벌을 줘야겠지?
운이 좋으면 깨는 것 같은데 스킬을 안 쓰면 이렇게 돼요. 자, 삼별 된 거죠. 네, 쓰리왕관.
다 같이 이뤄낸 승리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렵습니다. 상당히 어렵고 상당히 까다롭죠. 예, 이거 운인 것 같아요. 캐릭터는 복귀하시면 이렇게 떠요. 뜬 캐릭터로 지금 한 거라서 조금 더 강화하면 세지겠죠. 특별 의뢰 퀘스트 어렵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참고용으로 봐시면 돼요. 왜냐면 제 임의로 짠 거기 때문에. 뭐 저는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캐릭터 좀 괜찮게 있는데 여러분도 클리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유튜브 크리였습니다. 영상을 즐기셨다면 좋아요, 구독 안 누르셔도 됩니다. 즐기시면 돼요. <laughs> 고맙습니다. 끄바 끌게요. 아, 좀 아까 방송이 좀 힘드네. <laughs>